일단 이제 이 니마트 털어보도록 하죠. 니마트 왔어? 야야. 오오오오오. 달라붙은 거 좀 봐. 세상에. 오, 영화관도 딸려있어. 거대한데? 그래, 규모가 크긴 해. 오야! 오야야. 오, 오케이. 아침이 맞는가 의심이 될 정도의 폭풍우에 어두워. 날씨가 이래도 활동은 해야지. 가자. 자, 일단은 요 창고 마저 살짝 더 털도록 하겠습니다. 야, 폭풍우 치는 날 이렇게 잡으니까 폐기물 분위기가 약간 있구만. 아래로. 뭐야? 뭔 소리야 이게? 뭐 소리가 나는데? 어, 뭐야 저거? 저 차에서 막 울리는데? 야, 저 차 때문에 좀비가, 야, 빠져나가! 야, 좀비! 야, 이거 벗어나야 돼. 여기 안 그래도 좁은데. 어, 아니, 좀비 엄청 많아졌는데? 야, 이거 맞아? 뭐야, 얘, 카타나. 일단 카타나 3개째. 두렵다. 저기 얼마나 좀비가 모인 것이지? 일단 조금씩 조금씩 잡아가면서 확인해보죠.
A few moments later.
야, 이거 좀비들 이거 엄청 잡아가지고 2층에서 일단 무조건 자야 되거든요? 1층에서 여기서 만약에 잔다, 질병 걸려서 죽습니다. 질병 걸려서 죽지 않으려면 일단 무조건 2층 집을 골라서 자야 돼요. 잠깐 스톱! 골동품 부츠 이거 뭐야? 기대가 됩니다 이거. 어이쿠, 위험하게 시리. 자, 잠 잡시다. 잠. 자, 내 차로 갑시다. 일단 못 갔던 니마트 이번엔 갈 수 있어요? 니마트 근처로 왔습니다. 오, 좀비 많음. 기다려봐. 일단 이제 이 니마트 털어보도록 하죠. 니마트 왔어? 털기 전에 앞에 있는 좀비는 쓸어버려야죠.
자, 한번 활짝 털어볼까? 무엇인지 기대가 됩니다. 그래도 이마트 왔는데 역시 주차를 해서 들어가야 되겠죠? 잠깐만. 이거 헬기잖아. 야, 헬기 터졌는데? 야, 차 타고 시간 가속해봐. 몰라. 헬기 끝난 듯. 건물 안에 들어가 보죠. 좋아요. 완벽해. 됐어. 주차장 잘 이용했습니다. 내가 가려고 했던 이마트 드디어 갈 수 있게 됐다. 대형망치 온? 오, 야야야, 이거 더 뚫어놔야겠다. 이거 조금만 더 뚫죠. 일단 여기도 한번. 그나마 이게 여기가 좀 더 안전해 보여. 야야. 오오오오오. 일단 붙은 것부터. 달라붙은 거 좀 봐. 세상에. 아, 이제 위층인데, 아, 위층에서 계속 오는 거. 어우, 쟨 또 뭐야, 쟨. 아, 갑자기 경로를 바꿔버리네? 올라가봐. 오케이. 휴. 2층에 니마트는 어떤지 봅시다. 오, 야, TV 전기 레벨 장난 아니게 오르겠다. 아, 역시 한국이야. 뭐 여기 물건들 적재가 빽빽히 돼 있어서 설대 효율은 엄청 좋네. 위로? 오, 영화관도 있어. 보통 영화관도 딸려있긴 하죠. 내부도 잘 꾸며져 있네요. 아, 영화관 의자까지. 거대한데? 그래, 규모가 크긴 해. 오, 야야야야! 아니, 그 힘이긴 한데 뼈가 부러졌어. 여기 열었을 때 없어가지고 물린 건 아니야. 자, 제발 초록색가 뜨지 말아다오. 초록색? 초록색? 괜찮니? 밤에 물려서 밤에 잤으니까 아직 발열 안 될 수도 있긴 해요. 일단은 이마트 둘러봤습니다. 자, 타고 갑시다. 왜 몸에 체온이 올라가지? 기분 탓이겠지. 이거 감염인지 아닌지 한번 채널 포인트 해가지고 열어볼까나? 예측 시작! 현재 감염이 82%. 왜 이렇게 감염이 많아? 오, 됐어. 76% 대 24%. 감염이 왜 이렇게 많아? 결과는 됐으니까 이제 게임을 시작해서 결과를 보죠. 일단 다음 쪽은 저 위쪽에 큰 건물입니다. 오, 잠깐만, 여기 세이프 하우스에. 이 세이프 하우스는 무조건 확인해봐야 된다.
자, 바리케이드를 제거를 하고요. 아, 좀 치사하긴 하다. 앞에 좀비가 있어. 시야에서는 안 보여요. 이렇게 가면, 이렇게 가도 안 보이네. 여기서 잡아야겠어요. 됐어. 일단 세이프 하우스. 와, 근데 세세하다. 우편함이 두 개네요. 집 두 채인 거 알 수 있게. 오, 뭐야 이거 카타나. 골통품 도끼. 이것도 챙겨놓고요. 됐어요? 오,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자, 봅시다. 일단은 지도에 좀 기록을 해볼까요? 니마트. 이 니마트는 조사를 했다. 잡시다. 안 뜨나? 오, 일단 안 떴어. 가슴은 어때? 오, 나왔어. 속이 괜찮은 것 같아. 산 것 같은데? 뼈는 그대로 부러져 있고요. 휴, 일단 살았습니다. 따라란. 쿵작작 쿵짜자작. 역배가 터졌어요? 사실 백신이었어요. 벽배가 터졌던 걸로. 그러면 이제 다음은 대구 너머로 향해보죠.